안녕하세요. 김재덕입니다. 오늘은 2025년 1월 29일 수요일 오후 2시 20분경입니다. 저는 지금 충북 제천시 교동에 있는 제천고등학교에 왔습니다. 오늘은 설날인데 오늘 이렇게 다 쉬고 있어요. 저도 아주 오랜만에 이렇게 와보니까 아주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구정 전후에서 이렇게 눈이 정말 많이 왔어요. 밤새 많이 왔는데 그래도 설날 아침에 일어나고 나니까 이제 눈이 멈췄어요. 여기는 좀 높은 지대라서 제가 저쪽 향교 쪽을 둘러서 이렇게 오래간만에 와보니까 아주 눈이 있는 가운데 너무 운치가 좋습니다. 학교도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앞에 더불어 성장하는 교육공동체 실현 이래가지고 제천고등학교 이렇게 본관이 보이고요. 우측으로 아유, 제가 너무 미끄러워서 움직이지도 잘 못하겠네. 네, 청명관이 보이고요. 청명관 또 좌측에 있는 건물은 도서관이었습니다. 뒤쪽으로는 향교 뒷산인 마산 향림봉이라고 이렇게 부르던데 향림봉이 있고요. 또 저는 잘 그동안 몰랐었는데 이렇게 동석 한필수 선생님께서 이렇게 학교 설립에 관련해서 동상이 아주 이렇게 잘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예, 아이고, 눈이 정말 이렇게 많이 와서 발이 푹푹 빠집니다. 잠시 한번 여기 둘러보겠습니다. 뒤쪽으로 가니까 너무 추워가지고요. 별거 없고 앞에는 이렇게 법 질서 준수 준법 우수학교 이렇게 해서 있고 눈 떨어지는 소리가 막 나네요. 기회 되시면 이렇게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둘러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유, 목련이 이제 막 이제 피려고 봉울 끝에 봉우리가 약간 이렇게 생기가 돌고 있습니다. 운동장은 아주 정말 눈으로 가득해서 아주 장관입니다. 자, 잠시 보겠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숙직 선생님이 오늘 구정인데도 불구하고 한번 오셨는지 보이시고, 이렇게 청명관이라고 이렇게 보이죠? 네, 청명관이 보이고요. 밑에는 아주 정말 미끄럽습니다. 자, 운동장을 잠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운동장입니다.
학교 입구 쪽에는 아마 저기, 자, 여기서 보니까 이제 운동장이 제대로 보이고요. 저 멀리 교회가 보이고, 그리고 본관 위에 꼭대기에 태극기가 이렇게 펄럭거리고 있고요. 뒤쪽으로 산쪽 도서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또 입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아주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저 앞쪽에는 기숙사 같은데 조고각하라고, 저게 불교 중국 선종의 선어록에 나오는 말씀인데 <laughs> 의미는 조금 <laughs> 이상하게 써놨지만 어쨌든 그 앞에 쓰여져 있었습니다. 나무도 이렇게 잘 갖고 놨고요. 오늘은 이렇게 구정인데다가 휴일인데다가 눈이 많이 와서 거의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유, 저기 앞에 또 뭐 눈사람 비슷하게 해놨고요. 학교 교정이 이제 제대로 보입니다. 저 뒤로 보이고 있어요. 제가 그러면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학교 입구 오르막 경비실의 시계는 2시 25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학교 입구 올라오는 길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옆에는 아주 산책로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곳이 아마 기숙사로 보이는데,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저도 아침에 이렇게 산책하러 일부러 한번 이렇게 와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건물 이름은 보이지 않고요. 아, 저쪽에 있네. 우정학사라고 이렇게 해놓고요. 여기 조고각하라고 이렇게 써놨어요. 학력 향상. 그리고 여기 준공기념식수 부영회장님께서 이렇게 하시고, 여기 이렇게 기념 비석을 이렇게 세워 놓으셨어요. 2008년도 10월로 돼 있고, 여기 2004년도 12월에 이걸 이제 지은 거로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는 학력 향상 이렇게 써놓고, 여기 학력 향상 품성교육 해놓고, 조고각하에 대해서 자기 자신의 분수와 본분을 잊어서는 안 되고, 자기의 허물을 먼저 살피고 남의 허물을 보지 말라. 뜻하고는 전혀 관계없습니다. 90%는. 이건 자, 즐거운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